안녕하세요. 지읒시읒 키읔 리을 이후에 1년 만에 살자클럽이라는 소설로 돌아온 오하루 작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사실 책을 낼 때 되게 떨렸는데요. 청소년 소설을 처음 이제 제가 기획해서 하는 거였고, 제목도 초성으로 하는 것에 대한 의견이 아주 분분했었거든요. 그래서 정말 딱 뚜껑을 열었을 때, 아, 아무도 안 읽어주시면 어떡하지? 라는 불안이 있었는데, 그래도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읽어주시고 위로받았다고 피드백을 해주시고, 그래서 너무 기뻤고요. 지금도 또 많이 읽어주시고 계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기쁘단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아마 지읒시읒 키읔 리을 보시고 제 인터뷰나 이렇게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, 제가 처음에 지읒시읒 키읔 리을을 준비할 때 사실 조금 알아주시면, 독자분들이 읽어주시면, 책은 읽지 않으면 그 다음 책 내기가 쉽지 않으니까 혹시 조금이라도 사랑을 받으면 그 다음 책은 살자클럽을 내고 싶다, 그렇게 완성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드렸고, 저도 그렇게 기획을 했었는데 너무 다행히도 그렇게 처음부터 생각한 대로 출간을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 행복합니다. 우선 지읒시읒 키읔 리을은 좀 우리의 지금 청소년들이 겪고 있는 아픔을 조금 다루고 싶었고요. 그 아이들의 순수한 우정들을 다루고 싶었다면 살자클럽은 연대라는 단어를 처음부터 끝까지 놓지 않았어요. 우선은 아픈 이들끼리 같이 아팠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연대가 있고요. 그리고 아이들만의 그 순수한 너무 귀엽고 맑은 연대가 있고요. 지읒시읒 키읔 리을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김민지 경감과 아이들의 연대를 조금 더 확장해서 세대 간의 연대까지 조금 제가 글을 잘 썼을지는 모르겠지만 글 안에 잘 녹여보려고 노력을 했고요. 우리가 아무리 세상이 갈라놓고 여러 가지 다툼과 분쟁이 있어도 결국 우리는 하나잖아요. 함께 가고 싶어 하잖아요. 이번 책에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. 난 약하지만 우리는 강하다고. 그래서 그 우리라는 것을 끝까지 놓고 싶어 하지 않고 제가 고군분투하면서 <laughs> 쓴 소설이라는 점이 아마 조금 첫 책하고는 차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지읒시읒 키읔 리을도 살자클럽도 살아주어 고마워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살아주어 고마워 메시지를 시작한 것이 지읒시읒 키읔 리을이라면 그 메시지를 조금 완성한 것이 살자클럽인데요. 처음엔 사실 청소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쓴 책인데 며칠 전에 강의에서 한 어른께서 이렇게 좀 눈시울이 붉어지시면서 항암을 오래 하셨는데 23차 항암까지 하셨는데 너무 살아주어 고맙다라는 말을 자기한테 하지 못한 것 같다. 내 자신도 살아주어 고마운 존재라는 걸 알게 해줘서 너무 고맙다. 그리고 본인의 어머니한테도 살아주어 고마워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우리 마음속에 다 10대가 있잖아요. 마음속에 10대가 있는 모든 이들에게 살아줘 고맙다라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책이니까 청소년 어른 할 것 없이 자신의 존재가 위로받고 싶다면, 그리고 존재대로 존재하고 싶으신 모든 분들에게 책을 권하고 싶습니다. 제가 썼으니까요. <laughs> 우선 많이 읽어주시면, 가끔 이제 책을 낼 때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팔로워 분들만 한 권씩 읽어주시면 벌써 소진이 됐었어야 되는데 이런 <laughs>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, 그냥 제 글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던 모든 분들이 읽어주셨으면 좋겠고, 읽어야 되는 이유는 우리 다 살아있잖아요. 그리고 언제까지 살아있을지 모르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늘이 온 것이 되게 좋고 기뻐야 하는데, 사실 오늘은 내일을 준비하기 위한 희생물로 여겨질 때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오늘 살아있는 모든 분들이 같이 읽어주셨으면 좋겠는 책이고, 우리가 살아있으니까 나의 살아있음을, 서로의 살아있음을 고마워하기 위해서 읽어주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우선 사실은 이렇게 한 문장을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시거나 캘리그래피로 써주시거나 이렇게 좋았다고 메일을 해주시거나 너무 감사한 게, 가끔은 작가도 쓰고 이 말 좀 좋은데? <laughs> 하는 게 있는데, 제가 이렇게 이 말이 좋았다고 어떤 피드백을 받을 때는 이 말이 좋았다고? 되게 신기한 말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저는 이 말이 위로가 될 거라고 쓴 말이 아닌데 그냥 스쳐 지나가는 듯한 문장으로 지나치실 수 있는 건데 그 문장에 멈춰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. 그래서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. 살자클럽에도 사실은 되게 좋은 문장들이 많은데요. <laughs> 지금 질문을 받으니까 생각나는 문장은, 죽고 싶은 사람에게 죽지 말라고 하는 사람보다 살고 싶게 만드는 사람이 더 필요하다라는 문장인데요. 우리 서로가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그 문장에 이어서 덜 아프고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이 나오는데, 아프지 말고 행복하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그런데 아프지 않고 행복하기는 힘든 것 같아요. 사람은 아프고 힘들고 그것을 기쁨의 비율보다 적게 받고 싶지만 그래도 그 비율이 우리 삶에 있는 것이 사람이니까 그러긴 힘들지만 지금보다는 덜 아프시고 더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그런 마음을 전달해드리고 싶어서 그 문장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소설을 쓸 때 오하루라는 이름을 쓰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너무너무 친했던 선배가 그 이름을 지어주었고 그 선배는 이미 하늘나라에 갔기 때문에 제가 그 뜻을 조금 기리기 위해서 오하루라는 이름으로 소설을 쓰기 시작했는데요. 제가 청소년들하고 만나는 활동가로 살고 있는 걸 아시고 제 삶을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오하루의 책까지 읽으시는 경우가 있어요. 한결같이 기대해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또 하나는 저를 전혀 모르시는데 그냥 오하루 작가로 저의 글들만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조금 자유해요. 아무래도 삶을 아시는 분들은 글을 읽을 때 저를 아시니까 같은 문장이라도 아, 이 사람 삶이 그러니까 이런 문장도 나왔지 하고 좋아해 주시는데 그게 한편으로는 부담이기도 하거든요. 이 삶을 계속 살지 않게 되는 어느 날에 그분들이 다 떠나면 어떡하지? 이런 불안도 사실은 저한테 있어서 오하루로만 좋아하시는 분들에겐 좀 가벼운, 하지만 너무너무 맑은 마음에 감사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어떤 모습으로 저를 좋아해 주시던지 제 책을 읽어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하고 정말 제가 뭐라고 <laughs> 이렇게 좋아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, 큰절이라고 또 드리고 싶은데 마이크가 달려 있어서요. <laughs> 큰절을 드리고 싶은 마음으로 감사드립니다. 제가 어쨌든 지읒시읒 키읔리을 하고 살자클럽까지만 기획을 해놨었어요. <laughs> 제가 별로 앞일을 계획하는 인간이 아닌데 그래도 제 인생에서 가장 멀리 기획을 한 게 지읒시읒 키읔리을이 사랑을 받으면 살자클럽까지는 쓰자 였는데 쓰면서 너무 힘들었거든요. 첫 책을 읽으신 분들이 자연스럽게 넘어오는 2권이기도 하지만 처음으로 살자클럽을 읽으시는 분들도 지읒시읒 키읔리을을 읽지 않으셔도 읽으실 수 있는 책으로 하다 보니까 와, 너무너무 힘이 드는 작업이었거든요. 그래서 우선 해냈다. 진짜 1년 동안 정말 틈만 날 때마다 이렇게 쓰고 고치고 해서 정말 너무 해냈다라는 걸 저를 칭찬해주는 기간을 조금 갖고 싶고요. 북콘서트를 요청해주신 곳이 있어서 12월 9일에 우선 용인에서 북콘서트를 하게 되고요. 1월 달에도 청년들과 함께하는 북콘서트를 하게 될 것 같고요. 그런 요청이나 기획이 있을 때마다 함께 뵐 것 같고, 다음 소설은 제가 기획해서 혹시 살자클럽을 사랑해 주시면 <laughs> 네, 다음 책을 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